모빌리티 산업은 최근 몇 년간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벗어나서 친환경적이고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는 자동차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는 배터리와 연료전지 등의 기술 발전뿐만 아니라 각국의 탄소 배출 절감을 위한 환경 규제 강화와 이에 따른 보급 촉진을 위한 보조금 및 세금 혜택, 그리고 소비자의 선호도 변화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기능, 그리고 차 안에서 게임이나 영화를 즐기는 그런 기능 등 소프트웨어에 대한 변화도 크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미래 모빌리티 산업도 반도체의 필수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표준과학연구원의 임경근입니다. 오늘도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정지 서포터즈와 함께 지난 AI와 반도체 3편에 이어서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핵심 반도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서포터즈 정지희입니다. 오늘 주제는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 주제예요. 차를 되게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요즘 차에는 다 자율주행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잖아요. 저희 아빠도 고속도로를 주행하실 때 이제 그냥 크루즈 기능 눌러놓고 편하게 운전하시는 걸 굉장히 즐기시는데 차선도 알아서 이렇게 맞춰주고 앞에 차랑 간격을 유지하면서 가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똑똑한 전자부품인 반도체가 아무래도 이러한 기술 구현에 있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몇 년 전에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서 차량 생산에 차질이 생겼다는 뉴스를 접한 적이 있는데 실제로 저희 아빠가 차를 사겠다는 이런 부푼 또 기대를 안고 등록을 하셨다가 6개월 이상 차가 나오지 않아서 다른 차로 구매하셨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보았을 때 타이어가 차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만큼 반도체도 되게 차 제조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우리가 타고 있는 내연기관 자동차에도 많은 반도체가 이용되고 있는데요. 차량용 반도체에는 전원 관리나 구동계를 위한 IC 칩 또는 차량 전반적인 제어를 위한 MCU 칩 같은 역할을 하는 반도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내연기관에서 친환경 차량으로 전환이 되면서 자율주행을 위한 라이다 센서 또는 이제 이미지 센서에 들어가는 반도체 칩, 그리고 이를 연산하기 위한 반도체들이 추가로 들어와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차와 차 사이의 통신, 그리고 차와 클라우드를 연결하는 통신, 이런 시스템에서도 필요한 반도체 칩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즉, 이제 한 대 차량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내연기관보다 친환경 차량에서 더 많은 반도체가 이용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과는 아니지만 저한테도 충분히 이해가 가는 내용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클러치도 밟고 이렇게 1단, 2단, 3단, 4단 변속을 해야 되고, 근데 요즘에는 기어 자동으로 오토가 되고 버튼 누르는 것도 나오고 그렇게 이런 부분들도 기계식에서 전자화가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오늘은 어떤 반도체에 대해 설명을 해주실 예정인가요?
네. 오늘은 미래 모빌리티 중에서도 특히 핫했던 배터리 자동차, 즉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 그와 따라서 같이 급부상하고 있는 전력 반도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력 반도체라면 앞서 설명해주신 두 반도체 중에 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중에 어디에 속하게 될까요?
사실 전력 반도체는 연산과 제어를 담당하는 시스템 반도체, 그러니까 그 비메모리 반도체로 분류가 됩니다. 네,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이나 가전 조명 등의 가전 제품이나 전기 자동차의 전력을 변환하고 제어하고 분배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전력 반도체입니다. 전자기기라는 것이 우리가 기기에 배터리를 넣거나 그냥 전원을 연결한다고 해서 그냥 자동으로 구동되지는 않고요. 전자제품이 그 안에는 1초에 1000번이 넘게 스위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전기를 변환하거나 또는 변압을 하거나 또는 분배하고 또는 제어하면서 전기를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바꿔서 제공을 해야만 합니다. 전기차의 경우는 배터리에 저장이 되어 있거나 재생에너지에서 생산되는 직류 전류를 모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교류 전류로 바꿔주는 인버터라는 전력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요즘 아파트 창문에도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렇게 태양광 패널에 흡수되는 빛 에너지를 저희가 쓸 수 있는 220V나 110V 에너지로 바꾸기 위해서는 인버터가 필요하다고 알고 있어요. 맞나요?
아, 그렇죠. 혹시 근데 인버터랑 컨버터의 차이점에 대해서 아시나요?
자세히는 모르지만 순서가 다르다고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직류와 교류가 있는데 서로 그걸 바꿔주는 소자를 인버터 또는 컨버터라고 부르는데요. 각각 이제 DC로 바꿔주거나 AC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사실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경우에 요즘 발전 용량이나 효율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전력 반도체도 기술 발전이 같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기존의 반도체는 거의 95% 이상이 실리콘이라는 원소를 이용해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반도체라고 하면은 실리콘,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실리콘밸리라고 말하는 것은 거기 반도체 업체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게 된 것이죠.
아,
실리콘을 활용하는 이유는 가격입니다. 실리콘은 지구상에서 산소 다음으로 가장 풍부한 원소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점토나 모래, 화강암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을 쉽게 채취하고 또 그걸 가공해서 또 웨이퍼라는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웨이퍼 위에다 우리가 원하는 칩을 생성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실리콘이 전력 반도체 부분에서는 한계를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력 반도체는 스위칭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게 되는데 150도 이상의 발열을 하게 된다면 실리콘 칩은 정상 작동을 하지가 않습니다. 마치 반도체가 아니라 다른 형태의 소재로서 작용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할 수가 없게 되죠. 하지만 전기차를 비롯한 차세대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기능이 요구되면서 거대한 배터리가 탑재되면서 반도체에 걸리는 전압 또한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마트폰에 탑재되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대략 3.7V의 전압인데요. 전기차에 탑재되는 배터리 전압은 400V 정도의 수준이라고 합니다. 즉 전력 반도체가 처리해야 되는 전압이 100배가 더 큰 것이죠.
음. 미국의 실리콘밸리가 되게 유명하고 스타트업, 기술 스타트업에 굉장히 꿈의 공간이잖아요. 근데 그 실리콘이 이렇게 목공용 쏘는 실리콘이랑 같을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사실 저희 아빠가 이제 가구업 관련을 하고 계셔서 이제 창틀이나 아니면 타일 같은 데다가 실리콘 쏘는 걸 되게 많이 봐서 그냥 공업용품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유용한 소재였네요.
네, 맞습니다. 실리콘은 정말 유용한 소재인데요. 하지만 이제 전기차와 같이 차세대 반도체 소자, 여기서 요구되는 어떤 전력 출력값이 커지면서 반도체의 내구성이 매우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구성에 있어서는 실리콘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소재에 대해서 개발되는 필요성이 커졌는데요. 그 중에는 기존의 실리콘에 비해서 실리콘 카바이드 그리고 갈륨 나이트라는 것이 신소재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실리콘 카바이드는 기존 반도체 소재인 실리콘에 탄소가 결합된 화합물이고, 갈륨 나이트라이드는 갈륨이라는 원소와 질소라는 원소가 결합된 화합물입니다. 둘 다 실리콘과 마찬가지로 전압이 걸릴 때, 그러니까 스위치가 켜질 때만 전기를 흘려보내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가혹한 환경에서도 구동이 가능한 반도체 소재들이죠. 이러한 특성을 좀 더 자세히 보면 반도체 성질을 유지할 수 있는 최대 전압에 해당되는 이런 절연 파괴 전압이 실리콘에 비해서 10배 이상 높고, 또 열 전도도 같은 경우는 실리콘에 비해서 2배 이상 높은 소재입니다. 그 말은 튼튼하고 냉각에 아주 쉬운 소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SiC, 그러니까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리콘 카바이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규소랑 그리고 그 탄소가 1대1로 결합된 화합물인데요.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단단한 물질이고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처럼 투명한 재질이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높은 전압을 견딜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기차 같은 차세대 반도체뿐만 아니라 태양광, 풍력 발전 같은 신재생에너지에도 쓰이는 소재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절연 파괴되는 전압이 높기 때문에 반대로 말하자면 같은 전압이라면 10분의 1 정도로 얇게 만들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말은 우리가 이런 전기차와 같은 반도체 소재에 필요한 아까 인버터 기능을 동일하게 유지하면서도 부피와 크기를 10분의 1 정도로 줄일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냉각되는 속도가 2배 이상 빠르다고 말씀드렸는데 냉각 장치에 대한 용량, 냉각 장치의 필요성도 많이 줄이고 없을 수도 있게 되겠죠. 그래서 SiC, 그러니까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를 우리 전기차에 이용하게 된다면 무게도 줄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효율도 증가되기 때문에 에너지 변환 효율이 최대 10% 이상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리콘에서 SiC 소재로 가게 되면 성능은 늘어나는데 무게는 줄어드는 게 맞죠?
맞습니다. 네.
그럼 자동차 같이 좀 가벼워야 하는 이런 모빌리티 제조 기술의 아주 핵심이겠네요.
맞습니다. 또 다른 차세대 전력 반도체 소재인 갈륨 나이트라이드는 갈륨과 질소가 결합된 화합물입니다. 기존에 앞서 말씀드렸던 실리콘 카바이드가 실리콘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은 전압을 견딜 수 있다 특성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갈륨 나이트라이드는 실리콘 카바이드만큼은 아니지만 실리콘에 비해서는 높은 전압을 견디고 또 높은 스위칭 속도를 가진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스위칭 속도가 높다는 것은 동작 속도가 빠르다는 뜻이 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많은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고 빠르게 처리해야 될 때 특별히 중요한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데이터 센터, 무속, 고속 충전과 같이 전력 성능과 속도를 동시에 높여야 하는 분야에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즉 고성능 저전력 반도체를 필요로 하는 곳에서 딱 맞는 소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과자를 먹을 때 과자보다 질소가 많으면 질소 포장된 질소 과자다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저 얼마 전에 저도 과자를 좋아해서 감자칩을 먹었는데 어디 브랜드라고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laughs> 근데 열었는데 제 주먹만큼 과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배신당한 <laughs> 기분이었는데 이렇게 질소는 조금 친숙한 원소이지만 갈륨은 약간 생소한 것 같아요.
네.
그래도 GaN이라는 거는 조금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해주신 고속 충전에서 들어본 것 같은데 요즘엔 핸드폰 충전 케이블을 살 때 고속 충전, 초고속 충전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그럴 때 쇼핑몰에서 GaN이라는 글자를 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제 질소라는 단어를 아까 이제 질소 포장에서 많이 들어보셨듯이 최근에는 질소라는 단어를 이런 충전기 포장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음,
GaN이라고 적힌 부분이 바로 이제 갈륨 나이트라이드라는 소재를 쓴 충전기라고 할 수 있고, 그 충전기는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비교적 싸면서도 발열도 적고 빠르게 이렇게 전력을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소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준비한 설명은 다 끝났는데요. 오늘은 이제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성장과 동시에 같이 커지고 있는 전력 반도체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반도체 상식, AI 반도체, 전력 반도체에 대해서 알아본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네, 저는 비전공자이다 보니까 이렇게 과학 지식을 배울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에 너무 좋은 기회로 교수님께 과학 지식을 쏙쏙 받게 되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는 GaN 충전기를 꼭 사도록 하려고 해요. <laughs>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비전공자 그리고 일반인 분들께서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유용한 과학 지식을 얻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용한 지식을 얻었다니 참 다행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또 초청해 주신 융기원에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다시 한번 좋은 컨텐츠로 출연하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표준과학연구원의 임경근이었습니다.
융기원 서포터즈 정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